어, 오픈 채팅방에 세리백님께서 이건산업 팔천오백 원, 네, 질문 주셨습니다. 팔천오백 원이요. 자, 이건산업 보면은 팔천오백 원이라 하면 매수하신 가격대가 여기신데, 이게 최근에 매수하신 건지 아니면은 뭐 언제 매수하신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만약에 최근에 매수하셨다면은 이건 진짜 좀 타이밍이 좀 잘못되신 것 같아요. 스타일 자체를 좀 바꾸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좀 매수하신 구간 자체가 잘못되셨죠? 제가 항상 그 바닥쯤에 말씀드리는데 이렇게 사시면 안 돼요. 자, 우선 살펴보겠습니다. 다음부터 조심하시고, 회사 자체가 뭐 나쁘진 않으니까 살펴보죠. 자, 우선은 실적을 열어보니 아마 이 분기 반기 보고서가 나왔을 건데, 음, 영업이익이 일 분기 사십억, 매출이 육백구억, 순이익이 십팔억 했고요. 어, 십팔억 했고, 보자, 살펴보자면, 자, 다트 열어서 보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이 분기 때 반 누적으로 해가지고, 어, 영업이익이 칠십삼억, 그리고 순이익이 십팔억이 나와 있어요. 어, 뭔가 일 분기 나왔던 거랑 다트에 나온 거랑 좀 많이 다르네요. 어허, 이건산업 맞는데. 그러면 다시 한번 보자면 연결도 맞는데, 음, 다트 거를 잠깐 열어드릴게요. 보세요. 보시면은 매출이 누적으로 해가지고 천삼백팔억 했고요. 천삼백팔억. 영업이익이 칠십삼억, 그쵸? 순이익이 십팔억, 십구억가량 했어요. 순이익이 십구억, 영업이익이 네, 칠십삼억 했거든요. 다시 돌아가서 보자면 그러면 영업이익이랑 해가지고 순이익에서 보면 너무 사실 재미가 없는 상황. 칠십삼억? 십팔억? 매출액은 많이 늘었고, 매출액은 이제 어, 반기가 천삼백억이니까 작년치보다 실적이 약간 꺾이는 느낌? 근데 영업이익은 또 괜찮아. 영업이익 칠십삼억이니까. 근데 이천십팔 년이나 대비해 보자면은 좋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실적이 전체적으로 약간 좀 밀리는 듯한 모습이긴 해요. 그런데 이제 뉴스 기사 같은 데를 보니까 그래도 이제 이건산업이 이제 뭐 목재 이슈가 좀 나와주면서 금보다 귀한 목재, 연일 최고가 경신 뭐 이런 뉴스들이 있긴 있어요. 근데 아, 약간 좀 걱정이긴 하네요. 별 재미는 없어. 자, 수급 상황 좀 보겠습니다. 이건산업 수급인데 하, 들어오는 거 아무것도 없네. 그냥 텅텅 비어 있어요. 외인들이 잡고 있긴 한데 주가가 올라가진 않고 있거든요. 음, 하반기 성장성 관련해서 이슈거리를 찾아보기도 힘들 것 같고, <clears throat> 뭘 봐야 될까요? 그냥 차트적인 흐름을 좀 봐야 될까? 수급은 없는데 거래량 자체도 나쁘진 않은데 그렇게 많은 건 아니고 외인들 잡아주고 있긴 하고, 수급 상황 빼고 이제 실적도 이제 그냥 고만고만해서 차트적인 상황 보자면 여기 바닥 잡히고 여기 바닥이 있었고 바닥이 있긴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 바닥은 좀 아닌 것 같고 지금 현재 나오는 이 구간대 바닥으로 좀 한번 대응을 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잡기는 사실 힘들고 이렇게 잡기도 상당히 어렵고 이렇게 잡아야 되는 상황인데, 이게 지금 반등인지 봐야 될 게 아래 거래량 보면은 요 자리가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잖아요. 근데 여기가 좀 최근에 작긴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 두 번째 거래량 또 여기도 거래량이 터진 걸 볼 수 있어서 와, 어렵다. 여기로 봐야 될지 여기로 봐야 될지. 근데 여기서 한번 반등이 컸기 때문에 여기서도 바닥 인식이 되는 자리라서 사실 이렇게 라인이 잡히기도 하거든요. 만약에 이게 과거치가 이렇게 없다면, 없었다면 이 자리가 보이긴 해요. 그러면 여기서 고점 라인 인식되면서 이렇게 슈팅 overshooting 자리들인데, 사실 이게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꺾여버렸어. 자연스럽게. 그러면서 여기 박스권이 형성이 돼버렸잖아요. 그러면 이 박스권 하단 자리가 현재 만들어지는 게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죠.
둘, 셋. 그러면 이제 고점 자리들이 또 인식이 되는데 여기가 고점 이렇게 인식이 되어 있잖아요. 요 윗부분에는 슈팅, 터치, 터치 깨졌죠. 그러면 최소한 매수, 아니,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팔천오백 원까지는 우선 열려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팔천오백 원에 샀다는 것은 고점 고스란히 따라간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좋지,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재밌는 점은 그래도 바닥 인식이 되면서 반등, 되면서 반등, 되면서 반등이라 여기 갭은 채울 수가 있어요. 다음이 문제예요. 그러니까 한 번은 올라가는데 팔천오백 원대까지 터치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올라갈지 안 갈지가 굉장히 중요해 보이긴 해요. 어려워요. 네. 그래서 추천드리는 대응은 적당히 반등 나와서 올라가는 거 보이면 정리하시는 게 맞아요. 정리하시는 게 맞고, 뭐 실적이 하반기 때 뭐 기대감이 크다? 네, 그런 상황은 현재 아닙니다. 네, 아니니까 적당히 반등 나오면 대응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실적 개선세를 찾기에는 상당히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리고, 어, 회사가 성장할 수 있는 모멘텀 자체, 네, 뭐 있겠죠. 있는데 아직 당장에 살아나고 있진 않아서 상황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좀 천천히 봐보세요. 뭐 회사 뭐 기본적으로 뭐 튼튼한 회사이긴 한데, 어, 부채도 조금씩 줄고 있고 있는 것 같고, 회사 현금도 좀 있고, 네, 그래서 나쁘진 않아요. 근데 시총 자체가 크지도 않고, 네, 얼마나 다시 올라갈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우선 매수가 정도까지 오면은 정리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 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그렇게 대응을 해주세요.